자, 학교보건사업의 건강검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검사는요. 자, 신체의 발달 상황. 자, 그래서 신체의 발달 상황을 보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키와 몸무게 측정을 합니다. 키 몸무게. 그래서 이 키 몸무게 측정을 해서 현재 발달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걸 통해서 또 비만도 같은 것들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신체의 능력. 그래서 신체 발달, 신체 능력을 확인하는데 이 학생의 유연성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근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턱걸이라든지 달리기라든지 이런 거 우리 흔히 체력장이라고 했었던 것들, 이런 것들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건강조사 항목이 있어요. 건강조사. 자, 건강조사를 통해서는요, 우리가 병력, 식생활 및 건강생활 형태 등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종이 체크리스트 할 수 있게 종이로 나눠져서 체크리스트로 줘요. 체크리스트를 줘서 설문조사처럼 진행을 하죠. 설문조사처럼 본인의 식생활은 어떻고 생활 형태는 어떠면서 뭐 과거에 병력이 있는지, 과거에 아팠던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 현재 앓고 있는 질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신건강 상태를 또 확인하죠. 정신건강. 자, 우리 학생들의 정신건강 상태를 확인해서 얘도 체크리스트 설문조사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뭐 학생들의 우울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ADHD 이런 것들 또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 다양한 어떤 정신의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검사 및 건강검진. 5번에 건강검진이 있죠. 자, 그래서 건강검사 항목에 건강검진이 있는데, 자, 건강검진의 항목 및 방법을 볼게요. 자, 건강검진의 항목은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쭉 한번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근골격 및 척추에 대해서도 보고요. 자, 눈에 대해서 검사를 할 때는 우리 시력 측정합니다. 시력. 그 다음에 귀에 대해서 볼 때는 청력. 그 다음에 뭐 코병, 목병, 피부병, 구강, 구강검진, 구강검사라는 걸 진행을 하고, 기관의 능력, 병리검사 등에 대하여 검사 또는 진단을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병리검사의 항목은 여기 보시면 있죠. X선 검사를 통해서 흉부 X선 찍어요. 그래서 결핵의 유무 보고, 그 다음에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혈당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하죠. 소변을 통해서는 단백뇨가 빠지는지 당이 빠지는지 이런 것들을 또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혈액검사의 대상은 초4부터 이렇게 대상이 있고요. 학년마다 좀 다르기는 해요. 모두 다 검사하는 건 아니고 초등학교는 4학년부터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학교보건사업의 건강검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겠고, 건강검사를 통해서 그야말로 검사하고 진단하는 거예요. 학교보건사업에서 하는 건강에 관련된 거는 검사하고 진단을 하는 것이지, 이거를 이제 시험 지문에서는 치료한다라고 나오거든요. 예를 들면 구강치료라고 나오면 그거는 틀렸어요. 학교보건에서 하는 건강검사는 검사 또는 진단을 하는 것이지 치료를 하는 건 아니에요. 이 학교보건에서 실시하는 건강검사를 통해서 문제점이 발견이 됐어요. 검사와 진단을 했는데 여기서 문제점이 발견이 되죠. 그러면 이 문제점에 대해서는 병원에 가보세요. 병원에 가서 정확한 소견을 받아보시고 치료하세요 라고 하면서 안내장을 집에다가 다 보내줍니다. 그래서 학교보건에서 하는 거는 검사 또는 진단이지 치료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